자, 거기 서보세요. 찍어줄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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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소리와 함께. 아유, 여기 꽃이 뭐, 이거 뭐 꽃이 너무 예쁘네.
장난 아니죠?
자, 꽃이 너무 예쁩니다. 자, 거기 서보세요. 이렇게 하고 함께 찍어줄 테니까. 좋아요. 좋아요. 그거는 뭐야?
아, 요거?
요거, 어?
요거요? 수국이에요.
수국.
수국, 수국, 수국. 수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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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국.
수국 너무 예쁜데? 수국. 수국, 수국, 수국.
<laughs> 수국, 수국.
수국.
찍어봐요. 수국이에요.
예, 완도 호랑가시.
어, 요 크리스마스 그림에 나온, 어, 요거 빨개지겠다.
숲 해설위원. <laughs> 숲.
아니, 빨개지겠어. 우리 애들이 요거 빨개지잖아요.
저, 꽃도 피나, 이게? 아, 요거. 요거는 뭐야? 요거는.
이거 뭐 이름을 모르겠네. 요거 보스턴 고사리.
어.
보스턴 고사리. 근데 고사리가 지금 우리 집 거보다 못해.
요거는 보, 보스턴 고사리.
어, 우리 집에 거 저, 저, 예.
좀 시들시들하네, 뭐. 그지? 요거, 요거.
음, 음. 이거 사라. 요거 뒤에 백, 백만 원.
폭포입니다, 여기. 사랑초. 그게 뭐, 사랑초.
응, 사랑초. 그 꽃 있는 거, 그게 사랑초잖아.
요거, 요거, 요거.
어, 그 꽃, 꽃이 있는 거.
어.
그 밑에 이파리도 나고.
요거는 뭐야, 요거?
수국이에요.
요거 조그만 수국.
어, 이거 다 거기서 꽃이 필 거야.
어.
너무 예쁘다.
어떤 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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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꽃.
무늬가 다르잖아요, 무늬가.
요게 꽃이
어, 요거 너무 예쁘지?
무슨 꽃이나 이게?
꽃은 아니고 공작고사리. 공작고사리. 이 전체 이렇게 보면 예쁘네요.
이게 뭐라고요?
흰 나무고 요거는 정골목이.
요거는
요게, 요게, 요게 정골목이죠.
이게 정물몽이.
정골목이. 정골목이.
정물몽이. 여기는 이게 문지란이라고.
어, 얘가 문지란이죠.
문지란. 야, 단풍. 저쪽에는 지금 꺾꽂이 행사하는 데에서 우리가
어, 메타세콰이어 그죠, 나무.
등록을, 등록을 안 했는데도 어떻게 잘했어요?
현장 등록.
현장 등록. <laughs> 맞아. 여기 꽃꽂이 하는 데서 여기서 한 겁니다.
현장 등록.
이쁘게 잘했어요.
<laughs>
꽃꽂이 선생님께서. 자, 저쪽에 행사하는 데서, 어, 전문가 선생님께서, 자, 요거는,
저기 전문가 선생님이, 예, 계시. 당신은 해바라기, 나는 장미.
요거는 박복남,
<laughs> 저건 자기.
요걸로. 좋아요, 좋아요.
내가 원하는 건 저기서 이렇게 길게 이렇게 꽃이 나온 거야.
영상, 영상으로.
어, 어. 옛날 그 장미도 그런 걸 원했어. 약간 밑에서.
자, 키 크게 찍어줄게요. 자, 스마일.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요 꽃, 이게 무슨
저거?
자,
꽃이? 어디, 여기 있을 텐데. 사루비아.
아니야, 요게 사르비아고. 어.
요거는 아게라탑. 아우, 요 꽃이 예쁘다, 그치?
아, 너무 예쁘다, 그치, 여보?
어.
저런 색깔의 꽃은 흔하지가 않아요.
요거. 요거. 어? 자, 돌아보세요.
<laughs>
돌아보세요.
돌아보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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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보시오. 이게 뭐라고?
내가 물망초, 물망초로 알고 있는
아, 요거 물망초. 요거 물망초 맞아. 물망초. 요거는?
여긴 뭐,
요거는 무슨 나무냐?
<laughs> 눈향나무.
어?
눈향나무.
눈향나무.
어, 여보, 저쪽으로 가자.
어, 눈향나무.
여보.
눈향나무래. 여기서 찍어도 이쁘겠다. 아, 이거 너무 꽃이 예쁘다, 야.
응.
이게 무슨 꽃이지, 이거?
요거
어. 이거 봐봐.
꽃뱀의 꼬리라고 했는데 이건 아닌 것 같고,
아, 여기 있다. 꽃뱀의 꼬리라고 여기 있어.
이, 얘, 얘가 봐, 얘 이름이고 꽃범의.
예, 어. 어, 요거는,
요거는 뭐 조금 볼까? 그래, 요렇게 하면.
저 보이잖아, 그지?
그래, 그래. 아이, 저 우리 티비에서 보면 보일 것 같아요. 여보, 어, 여기가 연못이 그 안에 보이잖아요.
어, 여기 연못이.
예.
맞아. 요건 그래도 조금 싱싱한 것 같아요. 수국이. 나는 흰 수국보다 요런 색깔이 있는 게 좋긴 좋은데, 그지?
근데 지금 얘들이 이 대에 비해서 이게 말하자면 사람으로 말하면 가분수야.
응. 어.
이기지를 못하니까 그냥 저렇게 쓰러지고 그러는 것 같아. 어, 쓰러진 거.
이거, 요거. 요것도 지금 꽃을 필라려는 거지.
그렇죠. 꽃 피우잖아. 얘 좀 봐. 그 대는 약한데, 예, 저런 거 예쁘잖아요.
어. 요런 거, 그지?
응.
요런 거.
응.
요건, 난, 요건 난초 종류인데.
아, 요거는 난초가 아니고 그 이름이, 이름 내가 잊어. 아이, 오늘 좋다, 여보. 여보, 뒤에 엄청 좋아, 경치.
어우, 저기, 저거, 저거 꽃 핀 것 좀 봐봐.
음, 연꽃. 어.
연꽃이 어떤 게 해당, 자, 연꽃 핀 녀석 한번 어떤 게 해당하라는지.
우리나라 해당화. 요거 해당화예요.
아, 여기 해당화. 해당화.
해당화 노래 좀 해보시오.
해당화.
<laughs>
매령동, 매룡동. 지명 유래.
찍으셔.
찍으시오. 자, 샷다를 누르시오. 샷다를.
여보, 동영상 할 때도 요렇게 왔다 갔다 하셔.
알았어요. 사진도 찍고, 동영상도 찍고.
내가 요거는 사진 찍는 건 아니면 요렇게 위에서 조금 내려오면 근데 아까 삐뚤어진다. <laughs>
간다.
사진 찍었어.
사진 찍어야지, 이제.
지금도
자, 찍습니다.
내가 원하는 그게 있긴 했는데 그게 아닌데 여기 좀 여기 가까운 것 같아. 이쪽으로 좀 와서. 그렇지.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까꿍! 까꿍! <laughs>
아우, 여기는 계곡 여기도 시원하겠네, 뭐.
시원하죠?
여기 뭐 시원한 계곡. 물이 좀 내려가면 좋겠다만서도 연꽃이 저쪽에는 연꽃,
음. 저쪽을 지금 찍는 거구나.
연꽃도 많이 피고 저.
갑시다.
야, 연꽃이 좀 많이 폈다, 그지? 저기 지금 세미원 같은 데 가면 연꽃
아니, 여보, 요 나무가 죽었는데, 어, 하나가 막대기 나와. 그래도 막상 하니까 별로 안 돼.
저쪽엔 경치는 좋은가 보다, 그지?
아니야, 사진 찍으면 괜찮더라.
그래?